자, 나라셀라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, 첫 번째, 난신적자 종목이에요. 난신적자 종목 그냥 하지 않으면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두 번째, 시총도 상당히 낮은 편이더라. 시총이 낮은데 매출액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요거는 고려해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렇지만 난신적자인데 시총이 적은 거는 매수할 가치가 없다라고 판단하는 게 가장 좋겠죠. 그 다음 세 번째, 환율. 환율 요 부분이 향후에 어떠한 물건을 수입을 할 경우에 환차 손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더라. 왜냐? 수입을 하는 쪽이 환율이 높을 때는 무조건 나쁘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. 여기는 와인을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좋지가 않다. 네 번째, 유통망 자체가 여기서 아무리 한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과다 경쟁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좋을 확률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물론 뭐 나라셀라에서 이런 이마트나 뭐 롯데마트나 이렇게 진입을 해서 뭐 어떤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독자 브랜드 상장으로서는 의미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